안녕하세요. 죽림라이더입니다. 2024년 11월 4일 월요일, 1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동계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매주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또 온라인상에서 각 지역의 방구석 여포들과 함께 웃고 떠들면서 땀 흘려 봅니다. 월요일 LSD 진행되고요. 화요일은 그룹 라이딩, 목요일은 각 그룹별 추격전, 그리고 금요일은 프리 라이딩 혹은 레이스. 이번 주는 이벤트 한다고 하더라고요. 첫 주부터 벌써 이벤트 하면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거 맞들리면 이 사람들 이거 무력에 눈이 어두워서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상품만 노리고 막 이런 헌터들이 나타날 텐데. 좀 아껴둡시다. <laughs> 내가 못 받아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템플 스푸지에서 지속주 라이딩 해봅니다. 오늘 스타트는 일단은 같이 달리고 있죠. 그리고 5분 뒤에는 두 개의 조가 이제 분리가 되는데, 지금 화면상에 노란색, 주황색, 특별한 어떤 방패 문양의 모습, 라이더분들의 머리 위에 떠 있는 것이 두 개가 보일 것입니다. 저걸 beacon이라고 하고요. 노란색이 리더, 주황색, 붉은색 계열이 sweeper한테 나타나는 위치를 알려주는 그런 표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두 개 조니까 아마도 저 두 분 중에, 두 분 이제 나뉘시겠죠? 네. 그리고 오늘 저지, 각 그룹별 통일해서 입는 저지가 있습니다. 주황색 저지, 홍시 저지라고 불리는 A조 저지가 있겠고요. 그리고 노란색과 검정색 가로줄무늬가 섞여 있는 꿀벌조 B조의 저지, 그리고 등판대기가 초록색인 상추조 C조의 저지가 있겠고요. 그리고 회색 저지, 제가 오늘 이제 D조 양갱 저지라고 불리고 있는 회색 저지를 입고 D조 분들이 입는 저지를 입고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회원과 달리 각조 조장들의 저지 색깔은 좀 다릅니다. D조 같은 경우는 하늘색 저지, 그리고 C조 같은 경우는 등에 20이라고 쓰여있는 핑크색 저지. 지금 제 앞쪽에 네, 살라님이신가요? 네, 살라님이 오늘 비콘 달고 계셨던 것 같은데, 그리고 환희 형님도 오늘 들어오셨고, 아따매님도 이제 새롭게 D조 리딩을 하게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네, 핑크 저지 지금 제 옆쪽에 계신 살라맨더, 누구지? 별나명인가? 별나명님이시네. 네, C조 저지 새롭게 이제 리더를 맡게 되신 스타맨님, 네, 별나형님께서 입고 계신 핑크색 저지가 C조 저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B조 꿀벌조의 저지는 좀 더 핫핑크 그리고 파란색이 좀 섞여 있는 저지가 되겠고요. A조 저지는 옐로우 저지, 약간 형광색 저지를 입고서 리딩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달리면서 보니까 지금 설해라이더님, 이종화, 그리고 존투, 에스팡님 요 네 분이 저지를 좀 다른 거 입고 계신데 어떤 조화도 융화되지 않는, 통일되지 않는 저지를 입고 계십니다. 들어오시기 전에 스타트 할 때, 출발 대기할 때 갈아입으셔도 충분히, 예, 되셨을 것 같은데, 공지 다 보고 들어오신 거 아닌가요? 근데 뭐 저지 통일 이렇게 입는다 저렇게 입는다 다 나와 있는 걸 알고 있는데, 뭐 이슬람어로 써 있어요? 중국어로 써 있어요? 네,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니까 뭐 본인 닉네임에 JCS flag 달고, 그리고 저지 각 그룹에 속한 저지 입으시는 거 굉장히 좀 기본적인 부분이니까, 예, 지금 몇 년째 지금 떠들고 있어가지고 아주 징그러 죽겠어. 옷 좀 통일해서 입어라. 이거 봐. 딱 눈에 띄잖아. 그 어떤 조에도 속하지 않은 저지들. 그러니까 이분들 뭐 게스트여서 그냥 어차피 이제 회원가입을 하기 위해서 들어오셨다, 뭐 그런 차원이라면 저도 이해를 하겠습니다만, 그게 아니라 이미 경험이 있고 뭐 공지도 다 읽고 들어왔는데 뭐 저지 통일을 못했다, 뭐 그냥 본인이 나는 바보입니다, 뭐 이거 인증하는 거지. 박지성이 에브라 이름 가르쳐줄 때 나는 바보입니다. <laughs> 갑자기 그 영상이 생각나네. 리더분들이 리딩함에 있어서 편의성, 그리고 각 조별로, 네, 통일이 돼야지 좀 달릴 때, 특히나 그룹 라이딩 또 추격전 이런 거 할 때 용이하기 때문에 다 이유가 있습니다. 뭐 누군 뭐 이쁜 저지 없나? 저도 뭐 저지가 한 몇십 벌 돼요. 지금 창고 들어가면. 그러나 오늘 저는 이제 D조 저지 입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아래부터 훑고 올라가서 여기 고여있는 물들 좀 퍼 올리려고. 몇 분 계세요. 여기 재훈님, 저분 지금 상추 저지 입고선 지금 숨어 계신데 <laughs> 저분은 네. B조 이상의 라이더분이십니다. 제가 몇 년 동안 보다 보니까 여기, 시리우스 형님도 사실 상추조가 아니라, 꿀벌 저지 입으셔도 되는 분, 이원기님, 네, 원기님 <laughs> 부여에서 뵀죠? 제가 잘 달리는 거 알아요. 아따매님도 사실 능력치로는 B조 이상 되시는 분인데 D조의 리더, 네 번째 조, 양갱조의 리더를 올해부터는 하시는 것으로. 자, 세민 형님도 들어와 계시고, 네, 라이온 누나도 들어와 계시고, 타미 누나도 계시고, 가람님도 들어와 계시고, 아와님도, 네, 들어오시고, 네, 뭐 익숙한 분들이 2조 두 번째 그룹에 많이 계십니다. 네, A조에도 뭐 물론 이제 많이 계시죠. 근데 A조는, 네, 제가 좀 잘 안 가는 이유는 이제 제가 이제 거길 못 들어가겠어요. 너무 힘들어. 거긴 약간 좀 변태 같아가지고 못 하겠어 같이. 네. 힘든데 좋대. 나는 그거 모르겠는데. 얼차려 받고 두드려 맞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좋다 막 그렇게 느껴져. <laughs> 자, LSD 하기 용이한 맵입니다. 뭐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달려도 아주 용이한, 와토피아 내에서 가장 쉬운, 와토피아가 아니라 전체 즈위프트 맵 중에서 가장 쉬운 맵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템플스 푸짓이죠. 네, 평지 코스고요. 오늘 달려보신 분들 LSD 뭐 90분 정도 되어 있는데 8시에서 시작하거나 아니면 8시 20분에 시작하거나 이렇게 좀 되어 있는데, 월요일은 사실 좀 즈위프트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그룹 라이딩도 좀 익숙하지 않은 그런 분들이 월요일은 좀 적극적으로 좀 참여하시고, 좀 타신다 싶으신 분들은 월요일은 좀 참여도가 좀 낮습니다. 왜냐면은 좀 약간 garbage time 그런 느낌? 예, 물론 이제 뭐 1조에서 좀 더 파워 영역대를 좀 높여서 달리신다, FTP 영역대를 좀 높여서 달리면은 뭐 어느 정도 월요일도 쉽지 않은 그러한 요일이 되겠지만, 대체적으로 예, 지속주는 이제 본인의 이제 뭐 심박 영역대로 봤을 때 한 존2 정도 굉장히 좀 평이하게 달리죠. 예, 그냥 수다 떨면서 달리기 딱 좋은 그런 영역대로 달리기 때문에 월요일은 조금 느슨한 느낌. 그리고서 화요일은 이제 각 조별로 주어진 정해진 FTP 영역대대로 달리게 되는데, 요때 이제 좀 본인의 체력이 어디까지 내가 버티고 달릴 수 있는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어느 조에 속해서 달려야 되는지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이 화요일 날, 좀 상위조에서 한번 달려보시고, A조 갔더니 너무 힘들다. 그럼 B조 가보시고, B조는 좀 버틸만 하다. 그럼 거기 정착하시면 되는 거고, 정착하시고선 뭐 점점 위쪽 A조를 향해서 가시면 되겠죠. 뭐 다른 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가람님 모습이고요. 템플스푸지 윈드케이브 구간이죠. 오아시스 구간. 네, 여기는 살짝 up down이 좀 있습니다. 근데 2.2 정도 유지해서 달리게 되지 않겠나 싶은데, 선두에서 약간 좀 높은 영역대로 달리다 보니까 뒤쪽에 약간 흐르시더라고요. 네.
이게 마에 40분 정도 되면은 이제 슬슬 흐르시는 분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어느 조든. 뭐 시작하자마자 한 10분 만에 흘렀다, 그거는 좀 약간 <laughs> 문제가 있고, 좀 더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네. 올 시즌 FTP 영역대 D조가 약간 좀 상향됐죠? 2.2까지죠? 1.8부터인가? 뭐 해서 2.2까지 D조, 그 이상 해서 이제 단계적으로 C조, B조, A조 이렇게 좀 나뉘어져 있는데, A조는 뭐 사실상 지난해 같은 경우 limit가 없었지. 뭐 5점대도 있고 막 6점대도 있고 막 그랬으니까. 뭐 그런 사람들이 앞에서 잡아 빼면은 뭐 사실 추격전 때 뭐 엄청난 페이스로 뭐 끌고 오죠. 네. limit이 없으니까 A조가 뭐 거의 캔마 같은 때는 못 잡으면 이상한 거지 뭐 걔네들이. 그러나 올 겨울은 뭐 좀 제한을 둔다고 하는데, 아마 그게 쉽지 않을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예. 그러나 어쨌든 뭐 운동도 해야 되고 재미도 있어야 되는데 좀 더 어느 쪽에 무게를 좀 두고 있느냐. 저는 이제 이 즈위프트 클럽이 초반에 가졌었던 그 마인드, 모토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즐겁게. 그 즐거움은 뭐 각자 느끼는 게 좀 다르겠지만, 좀 그룹 라이딩 요게 좀 무게가 좀 더 많이 실려야 되지 않겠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한 시간 또 오랜만에 반가운 분들 온라인상에서 닉네임 보니까 굉장히 또 반갑더라고요. 저는 뭐 다년간 이 클럽에 들어와서 타고 있다 보니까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네. 뭐 올겨울 또 지나가다 보면은 새로운 분들과 또 인사 나누고 뭐 그렇게 되겠죠. 자, 2024-25 동계 시즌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첫날이었고요. 내일은 그룹 라이딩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